안녕하세요. 구독해두면 언젠가 한 번은 도움이 되는 생계형티비입니다. 오늘은 얀센 백신 접종 후기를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고 계시다시피 예비군 민방위를 대상으로 얀센 백신 접종 예약을 받았었고, 저도 백신 예약이 가능했던 당일에 빠르게 동네 가까운 병원에 예약을 하고 지난 화요일이었던 유월 십오일 백신 접종을 완료했습니다. 예약 가능 시간 중 가장 빠른 시간이었던 오전 아홉 시에 예약을 했었고, 당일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쯤에 병원에 도착을 했었는데 이미 많은 분들이, 특히 연세가 좀 있어 보이시는 분들이 백신 접종과 진료를 위해 병원에서 대기 중이시더라고요. 백신 접종에 대한 두려움이 크진 않았었는데 백신을 맞으러 가기 며칠 전에 얀센 백신을 접종한 삼십 대 남성이 안타깝게 사망했다는 뉴스를 접하기도 했고, 백신의 종류가 아스트라제네카, 얀센, 화이자 등 여러 가지다 보니까 일부 병원에서 백신 접종 방식에 착오가 있어 문제가 생기기도 했다는 뉴스를 보고 살짝 걱정스러운 마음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근데 병원에 도착해서 백신 접종까지 진행되는 절차를 겪으면서 그런 두려움은 많이 누그러지더라고요. 우선 병원에 도착해 백신 접종을 하러 왔다고 말을 하니까 간호사분께서 열 체크를 한 다음에 연령을 보고는 얀센 맞으러 온 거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렇다고 하니까 이름과 주민번호를 예약 명단에서 확인을 하고, 그리고 접종 전에 간단한 사전 질문지를 작성해 달라고 하시는데 그 질문지에 아예 백신 종류가 헷갈리지 않도록 얀센이라고 표기를 해서 주시더라고요. 질문지 내용은 기저질환에 대한 내용과 복용하는 약이 있는지, 그리고 당일에 몸 상태는 괜찮은지에 대한 기본적인 사항을 체크하는 수준의 간단한 내용이었습니다. 제출을 하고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주변을 둘러봐도 얀센을 맞으러 올 만한 나이대의 남자들이 저 포함해서 세 명밖에는 보이지 않더라고요. 얀센 백신은 한 병이 다섯 명분의 접종 분량이라서 한 병을 개봉하게 되면 다섯 명이 동시에 접종을 해야 한다고 들어서 두 명이나 노쇼를 하는 건가 하는 생각으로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홉 시가 조금 넘어서 친구로 보이는 삼십 대쯤의 남자 두 명이 동시에 병원으로 들어오더라고요. 그렇게 다섯 명이 모이고 나서 온 순서대로 혈압을 체크하고 나서야 백신 접종을 위해서 진료실로 한 명씩 차례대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의사 선생님 앞에 가서도 의심병을 참지 못하고 얀센 백신이 맞는지를 한 번 더 여쭤보고 나서 덜 사용하는 왼팔에 접종을 받았습니다. 유난히 바늘이 좀 길게 느껴졌던 건 그냥 기분 탓일 수도 있었는데요. 접종을 하고 나서 오 일이 지난 지금에도 주사를 맞았던 왼팔 근육이 여전히 살짝 뻐근한 느낌이 있습니다. 접종을 완료하고 나서는 코로나 예방접종에 대한 안내문을 읽어보라고 주시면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앉아 있다가 가도록 하셨습니다. 솔직히 접종 완료하고 당일 오후 늦게까지는 주사 맞은 팔이 좀 뻐근한 거를 빼면 별다른 증상이 없어서 나는 그냥 별다른 증상 없이 지나가는 건가?
이게 건강하고 젊을수록 아프다는 속설이 있던데 이게 안 아프니까 좋은 건가 아닌 건가 하는 이상한 좀 딜레마에 빠져 있었거든요. 그래도 안 아프니까 다행이다 하고 마음을 좀 푹 놓고 있었는데 저녁 일곱 시쯤 돼서부터는, 그러니까 접종을 완료하고 아홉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지난 후부터 엉덩이 근육이랑 허리 근육이 몸살 난 것처럼 뻐근한 증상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혹시나 해서 열을 체크해보니 삼십칠 점 팔에서 구 도까지 열이 올라 있어서 그때서야 미리 준비했던 타이레놀을 하나를 복용하고 새벽까지 좀 끙끙 앓았습니다. 몸살 기운이 심하면 몸을 움직일 때마다 나도 모르게 좀 끙끙거리는 소리를 내게 되는 증상을 한 번쯤은 다들 겪어봐서 알고 계실 텐데요. 딱 심한 몸살이 났을 때의 그 느낌이더라고요. 열이 나다 보니까 살짝 몸에서 오한이 느껴지고 그래서 내일도 휴가를 써야 되나 하는 생각을 잠깐 하긴 했는데 다음날 아침에는 그래도 컨디션이 좀 많이 회복돼서 그냥 타이레놀 하나를 더 먹고 출근해서 일을 하긴 했습니다. 지금은 여전히 주사 맞은 팔 근육이 살짝 통증이 남아있는 걸 제외하면 접종으로 인한 증상은 전혀 없는 상태고요. 주변에 얀센 백신을 접종한 친구랑 회사 동료분들 몇 분이 있는데 대부분의 증상이 거의 동일합니다. 정도의 차이는 조금씩 있기는 한데 주사를 맞고 나서 당장은 별 증상이 없다가 접종 후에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가 경과되고 나서 약간의 발열과 근육통 증상을 경험하게 되고 접종 후에 이에서 삼 일 정도까지는 약간의 접종 부작용을 경험하고 괜찮아지는 게 일반적인 얀센 백신 접종 후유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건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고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접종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주의를 하셔야 할 것 같지만 특별히 건강상의 문제가 없으신 분들은 너무 크게 불안해하시거나 걱정하지 않고 접종을 하셔도 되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접종을 완료하고 나면 질병관리청 쿠브라는 어플을 통해서 이렇게 접종 확인증을 발급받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게 뭔 큰 의미가 있는 자격 같은 건 아니지만 다음 달부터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시행할 때 모임 인원수에서 제외를 해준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 어쨌든 우리나라의 집단 면역을 하루라도 앞당기는데 개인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을 했다라는 일종의 숙제를 해결했다라는 기분 정도는 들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백신 접종을 완료했다고 해도 여전히 기존의 생활 방식과 동일하게 마스크를 쓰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해야 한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지만 하루라도 빨리 온 국민이 마스크를 벗고 예전처럼 자유롭게 활동하는 게 당연해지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백신 접종을 망설이고 계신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